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비참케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들이 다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는지라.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그들의 병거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하시니 애굽 사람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앞에서 우리가 도망하자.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워 애굽 사람들을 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사람들과 그들의 병거들과 마병들 위에 다시 흐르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엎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행하였고 물이 좌우의 벽이 되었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에 이스라엘이 바닷가에서 애굽 사람들이 죽어 있는 것을 보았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대림절 이제 시작되어 두 번째 주일을 어제 보냈고, 오늘부터 다시 대림절 둘째 주간이 또 시작이 됩니다. 이 대림절 둘째 주간 보내는 이 한 주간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복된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날이기 때문에 하나님 은혜 속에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그, 어, 출애굽기의 역사는 우리 성경에서 아주 가장 극적인 장면 가운데 한 말씀이지 않습니까? 어, 애굽에서 요셉이 살아있을 때, 또 아니면 요셉의 영향력이 에, 그 애굽에 남아있을 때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서 환대를 받았어요. 그러나 요셉이 죽은 이후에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들이 일어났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는데, 그것은 애굽의 역사를 공부해 보면 완전히 새로운 왕조가 출현하는 것을 말하거든요. 다시 말하면 요셉과 함께 했던 그 왕조가 지속되었을 때 그 애굽의 왕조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에서 존중하여 대했지만은 완전히 새로운 왕조가 들어섰을 때는 그들이 애굽을 다스리면서 요셉을 알지 못하겠고 또 그러면서 히브리 민족을 아주 천대했지요. 어, 그러는 와중에 역사가 흘러가면서 이스라엘 사람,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 땅에서 점점 수를 늘려가면서 번성을 하게 됐는데, 이렇게 걷잡을 수 없이 번성하는 야곱의 후손들이 더 강성해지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노예로 쓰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애굽 사람들의 극심한 박해가 그들의 역사 가운데 일어나게 됩니다. 아, 그 장면을 출애굽기 일 장 구 절은 어떻게 표현했냐면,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아, 바로와 애굽 사람들이 볼 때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수가 많아지고 점점 강성해지는 것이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아, 바로는 이제 그 이스라엘을 억제하기로 작정을 했고, 바로는 산파들에게 히브리 여인이 남자아이를 낳으면 남자아이들은 강에 던지라고 왕명을 내리게 되지요. 어, 그로부터 이 나일강에는 히브리 여인들이 낳은 남자아이들을 강물에 떠나 보내면서 그 울음소리가 강변에 떠나지 않았을 것이고요. 또 그러면서 노예로 사용되었다고 그랬죠. 노예로서 고된 노동, 노동으로 고통을 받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울부짖음이 애굽 땅을 덮었습니다.
자, 여인들이 강가에서 울고 강제 노역에 동원된 이스라엘 사람들이 울고 그들의 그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들렸습니다. 하나님의 보좌에 들렸어요. 어, 그래서 이 울부짖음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장면이 바로 출애굽기의 말씀이고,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백성들, 부르짖는 그 백성들을 광야로 데리고 나가도록 그렇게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애굽을 탈출한 그 밤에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주 캄캄한 밤 검붉은 바다 앞에 서게 됩니다. 어, 앞에는 하나님의 불기둥이 높이 빛나고 낮에는 하나님의 구름기둥이 그들 앞에 서 있는 것 같았지만, 그러나 그들 앞에 막상 검붉은 바다가 가로막고 있을 때 그들의 심경이 어땠을까? 얼마나 비참해졌을까? 얼마나 낙심하고 좌절했을까? 여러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공포스러웠을 거예요. 그것도 한두 명의 사람들이 아니라 아, 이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젊은 장정의 남성만 약 육십만 명이었으니까 어린이와 여인과 노인들의 수를 더하면 무려 이백만 명 가까운 백성, 백성들이 바다 앞에서 또 한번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던 거지요. 그런데 오늘 읽은 성경의 말씀은 어떻습니까? 그 불기둥을 앞세워서 하나님이 그 밤에 하나님께서 그 바다를 가르시고 길을 내셨어요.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 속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육지를 지나가듯이 그 갈라진 바닷길을 건넜다고 성경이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닷길에 들어섰을 때 뭐 요즘처럼 무슨 경기장에 강한 서치라이트가 비추어서 빛이 있어서 길을 찾아 건넜겠습니까? 아니면 자기들이 타고 온 자동차 헤드라이트라도 수십 대, 수백 대, 수천 대를 모아서 그 바닷길 가운데 빛을 비추어서 그들이 건너갈 수 있는 길을 보게 했을까요? 전혀 아니지요. 아니면 어두운 밤에 백성들이 손에 손에 들고 있던 횃불 수십 개, 수백 개, 수천 개를 모아서 자기들이 찾아갈 길을 비췄을까요? 여러분, 이백만 명이 넘는 인구가 그 캄캄한 홍해길을 건너갈 때에 여러분, 저들에게 여러분 그 빛이 과연 쓸모는 있는 빛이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닷길을 건널 때 그들 앞을 강렬하게 비췄던 것은 하나님의 불기둥이었습니다. 그 빛이었어요. 그, 빌, 그 불기둥이 거대한 등불이 되어 주었고 그들의 바닷길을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앞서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 것처럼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 인생길에도 그렇게 빛을 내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앞에는 바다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뒤에는 당대 최강의 군대라고 하는 애굽의 군대가 이제 전차 기병을 앞세워서 뒤쫓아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우리는 진퇴양난 혹은 사면초가 이렇게 표현하지요. 앞으로 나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뒤로 물러설 수도 없는, 그리고 도망갈 구멍을 찾아봐도 사면이 꽉 막혀서 도망할 수 없는 절대 난감의 순간, 바로 그 상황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놓여 있는 거예요. 무려 사백삼십여 년의 노예의 삶에서 벗어났다고 잠시 기뻐했겠지요. 이제 우리가 자유를 찾아가나 보다. 우리가 나라를 건국하나 보다. 우리가 주인 되는 땅으로 가나 보다. 그런 감동, 감격이 있었겠지만 이제 가로막고 있는 홍해 앞에서 그들은 절체절명의 위기를 만났습니다. 오죽하면 그 많은 무리들 속에서 우리가 차라리 광야에서 죽지 않고 애굽에서 죽었더라면 더 좋았겠다. 그러면서 자기네들의 인도자인 모세를, 아론을, 그리고 자기들을 이끌어 주셨던 하나님을 원망하는 소리들을 막 토해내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여러분, 이 원망과 절망의 소리를 쏟아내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연 그들뿐이었을까요? 우리 인생에도요, 모든 것을 가로막고 있는 바로 이런 홍해가 가로막는 순간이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질병 앞에서 우리는 가로막히는 아픔을 느껴요. 예상치 못한 실직 앞에서 우리는 또 한 번 가로막힌 인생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또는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파탄을 맞았을 때 우리는 어디론가 도피할 수 없는 혹은 빠져나갈 수 없는 막막함을 인생 속에 여러 차례 경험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뒤로도 갈 수 없는 그 자리에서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차라리 애굽에서 죽었더라면 더욱 좋았겠습니다. 그런 그 아, 불만과 원망을 쏟아내던 그 하나님 어디 계신지도 깨닫지 못하는 그런 절망의 순간들을 우리가 경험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 일하십니까? 바로 그 막다른 길에서 하나님은 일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밤새 불기둥으로 지키셨고 또 그 백성들이 다 건널 수 있도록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지키시고 오늘 성경의 말씀대로 동풍을 강하게 불어 그 바닷길을 마르게 하셔서 지키시는 하나님, 그 권능의 하나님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은 인생이 가로막혔다고 절망하는 우리들의 하나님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새벽 가장 어두운 시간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친히 싸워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셨어요. 어, 제가 어렸, 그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 어, 디즈니 애니메이션 중에 에, 이집트 왕자라는 영화를 봤는데 어, 어떻게 보면 그 영화 속에 오히려 이 본문의 장면이 잘 묘사되어 있어요. 이십이 절과 이십구 절에 보면 물이 양쪽으로 갈라져서 벽을 이루었다 하는 말씀에 저는 감동이 돼요. 그냥 물이 쓸려 내려간 것이 아니라 진짜 벽을 이루었다. 그 말씀대로 애니메이션에서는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어, 백성들은 그 장면을 보면서 얼마나 신기했을까? 얼마나 감격스러워했을까? 자기들이 할 수 없는, 인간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그 일을 우리들의 인생 절망 앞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그들은 현장에서 생생하게 목격하면서 이 길을 건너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이들이 절망이 깊을수록 그 장면에서 하나님의 영광은 더 빛나지요. 막다른 길이라고 생각했던 그 홍해 바다 앞에서 그곳이 오히려 하나님의 길이 시작되는 곳임을 그들은 눈으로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홍해 앞에 서 있는 것 같이 난감한 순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난감한 우리들에게도, 이 시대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은 여전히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앞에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저는 이 말씀 속에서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왜 가만히 서 있으라고 했을까요?
당신들은 가만히 있지만, 절망한 우리는 가만히 있지만 바로 거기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사시면서 막다른 길에 놓일 때가 있으십니까? 그러나 그 막다른 길에서 열리는 바닷길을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그 인생의 막다른 길을 열어주시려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우리 예수님을 성육신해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안에서 여러분의 막다른 길을 헤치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 진보해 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의 생활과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림절 둘째 주간 월요일 아침을 맞았습니다. 이 한 주간도 우리에게 빛으로 오시는 예수님, 성육신하셔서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시려고 십자가를 향해 찾아오시는 예수님, 우리로 하여금 길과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찾아오시는 그 예수님, 우리가 정말 간절히 주님의 강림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한 주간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놓인 홍해처럼 앞뒤로도 피할 수 없는 절망으로 가로막혀 있지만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친히 찾아와 주셔서 길을 내어주셨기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까지 안전하게 당도할 수 있는 믿음의 길이 분명히 열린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좌절하지 않고 주님 나라에 갈 수 있도록 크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특별히 이 땅에 절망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낙심한 이들에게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셔서 저들이 다시 일어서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신앙의 힘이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 아침을 주셨으니 온종일 주님을 사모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일과 속에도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과 더불어 숨쉬고 주님의 인도를 받는 복된 하루가 꼭 되게 하여 주옵소서. 빛으로 이 땅에 찾아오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월요일 아침 다 함께 기도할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첫째는 오늘 성경의 말씀과 들으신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내 앞을 가로막은 홍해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절망의 홍해 앞에서 하나님의 구름기둥, 하나님의 불기둥을 볼 수 있게, 그리고 그 불기둥과 그 구름기둥을 신뢰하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월요일 아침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성탄의 은혜와 감격으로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나라와 백성들의 앞길에도 우리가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열려서 나라도 평안하고 온 세계도 평화로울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기도 제목 또 같이 기도하십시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